아, 폐암은 말 그대로 폐에 생긴 암을 말합니다. 폐를 구성하는 세포가 어, 어떤 세포 변형을 일으켜 가지고 나쁜 성격을 띠게 되고, 거기 그 세포가 주위 조직을 파괴하거나 멀리 가가지고 다른 장기에 안착을 해서 다시 이렇게 자라기 시작하면 그걸 이제 암이라고 하는데, 초기 변형이 되는 시기에서 발견을 하거나 어, 전이가 되기 전에 발견하고 치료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암종 중에 하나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어, 발생 빈도는 네 번째 정도이지만 암 관련 사망률은 일 위로서 굉장히 불명예스러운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의 발견 시점에서 수술할 수 있는 경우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암종이에요. 빨리 암 검진 사업에 들어가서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초기에 발견되는 경우가 지금 최근에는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있는 지금 실정입니다. 증상을 느낄 정도가 되면 보통 삼 기가 넘어갑니다. 폐 안에는 통각을 느끼는 신경이 없거든요. 그래서 증상이 없, 폐 안에 있을 때 시-, 증상이 없는데 이걸 뚫고 나오면 흉곽을 이렇게 침범하면서 통각이 생기니까 그때 증상이 생기는데, 그때는 조금 많이 진행된 병기이기 때문에 치료에는 예후, 치료 예후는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음, 흡연으로 인해서 폐암 발생되는 게 한 팔십 퍼센트 넘는다고 되어 있었어요. 근데 최근에는 비흡연자의 비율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증가하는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그 흡연 이외에도 미세먼지라든지, 그리고 대기오염, 그리고 우리가, 어, 주위에서 접하는 발화물질, 화학성 발화물질에 접, 접촉하는 그런, 어, 빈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이런 비흡연자의 폐암이 발생 빈도가 좀 높아지지 않았을까 추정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근데 다른 요인들은 회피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흡연하시는 분들을 금연으로 이끌 수 있도록 계속 교육하고 이렇게 홍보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씨티에서 이렇게 조그마한 혹들이 보여요. 어, 혹, 혹이 아예 딱딱한 혹처럼 보이든지 병변이 발견이 되면 조직 검사를 필히 해야 되는데, 어, 초기 병변이 의심되는 조직 검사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나라에서 처음 사용한 초음파 내시, 기관지 내시경이라는 게 있어요. 그 초음파 기관지 내시경은 기관지 내시경 앞에 초음파를 달아가지고 말초병변에 있는 병변까지 이렇게 도달을, 어, 찾아가지고 그, 그 병변에 대해서 조직 검사를 할 수 있는 진단 방법인데요. 내비게이션이 달린 초음파 내시, 기관지 내시경을 통해서 검사를 하게 되면 예전에는 수술로밖에 할 수 없었던 조직 검사를 최근에는 아주 말초에 있다 하더라도 어, 그 성공률을 점점 올려가지고 수술 이후에 수술하기 전에 조직 검사를 하고 어, 수술이나 치료 방법으로 넘어갈 수 있는, 구십 년도 그 이전에는 어, 예전에 폐, 폐암 수술할 때는 다 크게 째고 수술을 했어요. 그리고 째고 수술할 때는 늑골도 부러뜨리고 해서 손을 놓고 이렇게 폐를 절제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 통증도, 수술의 통증도 크고 회복도 좀 다른 암종에 비해서 느리고 위험 부담이 많이 예, 있었던 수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어, 천구백구십 년도 후반부 그리고 이제 이천 년도에 들어오면서 최소 침습 수술, 그러니까 내시, 흉강경 수술이나 내시경 수술이 이제 활성화되면서 수술 기법이라든지 환자분을 관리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개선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수술 관련 뭐 합병증이라든지 그게 이제 일 퍼센트 미만으로 지금 떨어져 있는 걸로 보고가 되고 있고요. 음, 초기, 특히 일기 같은 경우에 발견이 되면, 어, 수술 단독 치료로 완치율이 거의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보고되고 있기 때문에 특히 폐암의 초기 병기에서는 수술의 치료, 수술적 치료의 역할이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기존의 수술 방법으로 하면, 어, 폐엽 절제술이라고 폐가 주머니처럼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 그 한 주머니 안에 아주 조그만한 병변이 있다 하더라도 그 주머니 채로 절제하는 이름을 붙이면 엽절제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엽절제술을 하는 게 지금 아직까지는 어, 표준 치료로 되어 있습니다. 표준 절제 범위로 되어 있는데 꾸준하게 이제 외과 의사들이 생각을 하는 게 아주 작은 병변인데도 이 주머니를 다 떼야 될까 라는 의문을 자꾸 가지게 되고 연구를 하게 되고, 그 폐엽이 보통은, 어, 작게는 두 개, 많게는 네 개, 다섯 개 정도의 구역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어, 그래서 그 구역 안에 아주 작은 폐암 병변이 포함이 되어 있으면 그 구역만, 어, 절제를 해서 엽절제술과 동등한 예후를, 어, 가지, 가질 수 있지 않을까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게 됐고요. 그 소단위 규모로 작은 연구, 단, 작은 단위로 연구들이 진행이 됐는데 그것들은 결과가 유사하게 나왔어요. 오 년 생존율, 특히 완치율은 지금 엽 미만 절제술이랑 우리 옆 기존에 알려진 표준 수술인 엽절제술이랑 크게 차이가 없다고 되어 있고요. 예, 항암제는 기본적으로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항암제가 있습니다. 일 세대가 이제 화학 항암제를 보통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 세대가 말씀하신 표적 항암제, 삼 세대가 요즘 많이 이슈화되고 있는 면역 항암제입니다. 가장 큰 특징이 약제 내성에 의한 폐암 재발이 적다고 알려져 있고, 여기에 대한 연구는 계속 진행 중에 있어서 좀 더 관심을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치료가 힘들고 예후가 안 좋은 병으로 많이들 이야기를 듣고 정보를 얻기 때문에 많이들 힘들어하고 심적으로도 힘들어하고 몸적으로도 힘들어하시는데, 최근에는 어, 실제 설사 새로 진단이 됐다 하더라도 치료 기술이 많이 개선이 돼 있고, 수술뿐만이 아니라 항암제의 부작용이라든지 부작용에 지지해주는 치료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개선이 돼 있기 때문에 희망을 잃지 마시고 폐암이라는 병마를 잘 극복할 수 있, 있도록 희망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